아까 설명 안 드린 거 누락된 개념에 대해 설명드릴게요. 역슬래시라는 거는 여러분들 키보드 백스페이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. 이 키보드 위치가 어디냐? 자, 키보드 위치 모르시는 분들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. 자, 여러분들 여기 보면 요게 백스페이스거든요. 키보드로 위치로 자판 따지면 요 바로 밑에 요런 게 있을 거예요. 요런 거. 요게 바로 백스페이스예요. 백스페이스. 백스페이스 밑에 요거 원달러 기호인데 요거를 여러분들이 뭐 Visual Studio Code에서 쓰게 되면 원달러 기호로도 나오는 분들이 있어요. 가끔씩. 근데 보통 역슬래시로 나오거든요. 그러면 얘는 뭐냐면 newline이라고 해요. Newline. 물론 파이썬에서는 여러분들이 얘를 쓸 일은 거의 없거든요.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안녕하세요 쓰고 저는 뭐 홍길동입니다 라고 이렇게 썼어요. 그죠? 자, 그러면 저는 홍길동입니다가 어떻게 나오겠어요? 당연히 그냥 여기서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. 그죠? 근데 만약에 나는 저는 홍길동입니다가 밑에서 출력되겠으면 좋겠어요. 그러면 여기다가 역슬래시 n 이렇게 쓰게 되면 얘는 뭐냐면 안녕하세요 쓴 다음에 엔터키랑 똑같아요. 엔터 한 다음에 저는 홍길동입니다 이렇게 나옵니다. 이런 식으로. 보이죠? 그게 newline이에요. 이거 말고는 없습니다. 그래서 요것도 알려드렸으니까 이걸 기반으로 해가지고 문제를 풀어보시면 되겠죠? 됐습니다.